안녕하세요. 20여 년 동안 두피와 귀를 연구 임상해오고 있는 헬스 스캐너 최은하입니다. 오늘의 두피관리법은 내 몸에 있는 수은을 제거하자입니다. 이분은 50대 중반의 남성분이신데요. 약 3년 정도 두피관리를 집중적으로 받으셨다고 해요. 병원에서 받으셨는데 2주에 한 번 정도 메조테라피하는 영향을 주는 주사를 맞으셨고요. 프로페시아라고 해서 남성 호르몬 억제해주는 약을 2년 정도 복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많은 변화가 없으셨대요. 그래서 3년 전에 저희 센터에 방문을 하셨는데요. 이분의 탈모의 원인을 한번 분석해 보니까 가장 큰 문제가 식생활에 문제가 있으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는 주 한 3, 4회 정도를 밖에서 저녁을 드시는데 그 저녁을 드실 때 생선회를 좀 많이 드셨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참치나 연어를 좀 많이 드셨대요. 우리가 참치나 연어 같은 대형 생선 안에는 수은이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또한 치아를 한번 체크해 보니까 아말감이 있으셨는데요. 10년 전에 치료한 아말감이 2개 정도를 갖고 계셨어요. 이 아말감도 수은의 오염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모발 중금속 미네랄 검사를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이 검사는 모발 한 60여 가닥을 잘라서 검사해보면 10가지 중금속과 16가지 미네랄 보는 검사인데요. 수은 수치가 엄청 높게 나오셨어요. 보통 일반인들이 1ppm 이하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3.5ppm 이상이 넘으셨어요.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는 우리가 중추신경에도 문제가 될 수 있고요. 또 탈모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발은 모낭에서 만들어지거든요. 네, 모낭은 모세혈관 통해서 영양 공급을 갖는데 수은은 이 모세혈관 벽을 파열시켜서 모낭에 영양 공급이 안 되게 합니다. 그러면 모발들이 잘 안 자라겠죠. 그래서 이렇게 수은이 많은 경우는 탈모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몸 안에 수은이 많은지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이걸 예방하는 방법과 관리하는 방법을 배우시게 되면 좀 더 모발이 올라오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수은의 오염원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큰 오염원 중에 하나는 이 대형 생선이에요. 참치나 연어 같은 것들인데요. 이 대형 생선은 작은 생선을 잡아먹으면서 작은 생선 안에 있는 메칠수은을 그대로 축적을 해줘요. 이 대형 생선을 먹는 인간은 이 대형 생선의 안에 있는 메칠수은을 그대로 몸 안에 축적하게 되죠.
두 번째는 아말감이에요. 아말감의 50%가 수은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물론 아말감은 굳어지면 괜찮다고 하는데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뜨거운 국물 먹잖아요. 뜨거운 국물 먹게 되면 이 증기를 통해서 아말감이 나와요. 그 나온 아말감들은 우리 몸 안으로 축적이 되겠죠. 또 음식을 씹을 때 이 아말감이 마모가 돼요. 이 마모된 아말감들은 다 우리 몸 안으로 축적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아말감을 하나 정도를 10년 정도 갖고 있게 되면 무게가 중량이 약 83%가 감소가 된대요. 다 흡입이 된 거예요. 또 수은의 오염원들은 그거 외에도 태반을 통해서 수직 전달되는 경우들도 있고요. 또 문신이나 또 연고제, 또 형광등 같은 부분들, 또 농약 같은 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수은은 우리 몸 안에 미치는 영향은 이 중추신경계에 문제를 일으켜요. 우리가 뇌가 있으면 뇌 주변에 뇌혈관 장벽이 있거든요. 뇌는 중요하기 때문에 뇌에 들어오는 영양소들을 이 뇌혈관 장벽에서 다 차단을 합니다. 근데 수은은 뇌 속을 투과해서 주로 뇌신경 쪽에 영향을 미치기도 해요. 잠을 잘 잘 수가 없다라든지 우울증이 생긴다라든지 또 기억력이 감퇴된다, 이런 주로 뇌신경 쪽에 영향을 많이 미치기도 합니다. 수은은 이거 외에도 아토피 피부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 같은 걸 일으키기도 하고요. 히알루론산이라고 해서 보습을 주는 성분들을 감소시키기도 합니다. 또 간과 신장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요. 우리가 수은은 제거하는 게 중요한데요. 일단 수은을 예방하고 제거하는 방법은 첫 번째, 아말감을 제거하는 방법이에요. 자, 지금 이 시간 이후에 여러분들의 치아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네, 아말감이 있다면 다른 금이나 크라운으로 다시 바꿔주는 게 좋으시고요. 두 번째는 이 대형 생선을 적게 드시는 거예요. 참치나 연어 같은 걸 좀 적게 드시고요. 또 생선에 있는 내장을 빼고 드시는 게 좋고 눈알은 가급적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세 번째는 셀레늄이 풍부한 영양소를 드시면 좋아요. 우리가 셀레늄은 수은을 제거해주는 그런 미네랄이거든요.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게 우리 견과류 중에서 브라질너트예요. 브라질너트를 하루에 5개 이상 드시면 도움이 되시고요. 황이 함유된 아미노산을 드시고 또 식이섬유 같은 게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의 미션은 수은을 제거해서 몸도 건강해지고 풍부한 모발을 유지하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